여기 자료에도 저희가 뽑은 것처럼 혁신도시 내 19세 미만의 인구 비율이 총 24%, 전국이 18%인데 저희가 24%나 되는 비율로 높은 비율이에요. 그것도 10세 미만 아이들이 유아동 비율이 15%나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비해서 두 배나 되는 그런 저연령층 아이들이 있다는 거죠. 이런 고위험군에 있는 이런 지역에 좀 더 보호해야 될 그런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들 갖다가 그런 뭐라 그래야 되나? 더 위험한 그런 저기를 옮긴다는 자체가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불합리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저희들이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항거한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하고 있는.
오늘부터 굉장히 혼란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연락을 받고 또 따로 성명서를 준비하지 못하고 급하게 뛰어오긴 했으나 저희가 만약에 이런 우한 폐렴에 걸렸다고 했을 때 이걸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 큰 병원도 가까이 있지 않아서 더더욱 혼란이 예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지 않았을 당시에 이렇게 급하게 저희 지역으로 유입을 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충북 진천군을 비롯해서 충북혁신도시 내 전체, 중부권 전체 주민들의 위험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수용시설로 검토되고 있는 국가공무원인재개발원은 충북혁신도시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국가공무원인재개발원은 인구가 밀집한 도심과 바로 붙어 있습니다. 바로 코앞에 공동주택시설인 아파트 단지들이 줄지어 서 있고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촘촘히 들어서 있습니다. 수용시설이 검토되는 충북혁신도시는 직선거리 2km 이내에 어린이집 28개소, 유치원 3개소, 초등학교 3개소, 중학교 2개소, 고등학교 1개소에 6,500여 명의 학생들이 있고 12개의 아파트 등 공동주택에 약 1만 1천 세대, 2만 6천 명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11개의 공공기관에 약 3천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충북혁신도시 인근은 농촌 지역으로 고령의 어르신들이 많아 질병정보에 취약하고 소독 등 감염 방지 대책도 미흡합니다. 더욱이 고령이라 면역력이 떨어져 쉽게 우한 폐렴에 걸릴 수 있어 걱정이 더더욱 큽니다. 충북혁신도시 내의 국가공무원인재개발원이 우한 폐렴 관련 수용시설이 된다면 충북혁신도시 내 주민 2만 6천 명의 건강과 생명권이 우한 폐렴에 무방비로 노출되는 것입니다. 어린이집, 초중고등학교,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는 곳을 우한 폐렴 수용시설로 사용하겠다는 것은 도저히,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